오카야마역 전차 한 정거장 정도 내려온 역에서, 저 새가 저기 앉았어.
건너봐, 가면. 새가 앉았네.
아, 예쁘다. 수변공원을 따라서 장 긴 기간 동안에 이 겨울 12월 앞뒤로 해서 일루미네이션을 한다고 해서 왔습니다.
구경하네. 여기가 제일 경치가 좋아서. 다들.
경치가, 아니, 이게 자연에 어떻게 여기 저렇게 백로가 저기 한참 있지? 아, 대단하네. <laughs> 그리고 밑에 어쨌든 이렇게 조그만 수로지만 물이 있으니까 반짝반짝하네.
저리 건너봐.
여기도 새가 깜빡 앉았어.
저기 더 멋있네.
어? 여기가 최고 멋있나? 여기 말고 저 아까 처음 찍었던 데가 괜찮을 수도 있을 것 같지 않나? 니시가와 일루미네이션 11월 7일부터 26년 1월 4일까지 5시부터 22시까지. 지금 우리의 현재지는 어디라고 얘가 표시가 되어 있나? 표시는 안, 현재지가 여기거든? 저기 한참 더 밑에까지 돼 있는 거야.
아니야, 아니라니까 그러네. 그 다리가 지금.
아니야? 색깔이 아까 거기가 제일 화려하게.
그러니까 색깔이 파랗고, 그래서 약간 환상적으로, 마침 거기가 최고 하이라이트네. 딴 데는 별로. 그냥, 오호.
여기는 그냥 인공적이고 아까 거기는 진짜 근사하게 돼 있었네.
근사해서.
지금 다 이런 거 보러 왔다 갔다 하는 거야 지금? 뭐 이상하게 사람 많네.
모르겠는데.
제일 많이 예뻤던 자리였어. 그러니까 그게 여기에서 제일 먼 자리인데 우리가 거기서부터 보다 보니까 제일 아름답게 찍혔다고 봐야지. 이것도 아주 저 멀리 볼 수 있는 게 쭉 줌이 되면 좀 나을지 모르겠는데 여기는 그냥 잘 어디서 볼만한 데가 없네.
이게 끝인 것 같은데?
그래?
거기가 끝인 것 같은데?
여기가 시작인가 봐.
끝이다. 그러니까 여기 시작이야.
전차길이 저기가 전차길인가? 아까 거기가 제일 하이라이트였어. 그래도 물에 반짝반짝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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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짝합니다.
그 저녁, 5시 때 여덟 시 하는데,
까추동 노무라 찾아왔는데 어디 봐. 아, 금요일은 3시까지구나. 평일은 점심 한정 토축일에만 하네.
까치동. 이 오카야마의 유명한 까치동집. 먹을 팔자가 없어. 아까 그 일루미네이션 한 데서 가까워서 그냥 온 김에 한번 들러보자 했더니 점심만 하는 거를 외워두지 않았어요. 할 수 없어.